피날레 한 번 더 하고, 네네.
자, 피날레 할 거거든요.
피날레 한 번 하고.
좀 나오셔서 오늘 축제 날이니까 오셔서 같이.
나오셔서, 예, 예. 나오셔서 피날레. 네네네.
우리 아이고, 피날레 나가세요. 나가세요. 모처럼 이렇게 먼 발걸음 하셨는데 같이 함께 같이 힘차게 신나게
들어오다.
여기
피날레 한번 하고 그러면 지금 한 피날레를 하고 단체 사진 한번 찍죠. 네네. 피날레 다 같이 찍습니다. 다 같이 마이크 잡으실 분. 마이크.
여기 놓고 잠깐
마이크. 마이크. 네.
오세요.
여기 문정훈님 오셨네. 여기 목사님 오셨네. 우리가 전화해서 모르지 사람하고 똑같아. 자, 우리 문정훈 목사님하고 마이크 같이 잡습니다.
얼른 오셔, 김 목사님. 아유, 오셔. 왜 그래, 왜.
화면을 좀 켜주셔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주종수 목사님, 당회장님, 요 가운데로, 당장님 가운데로, 당회장님 가운데로 오세요.
목사님도 오세요. 여기 찍으시면.
그 다음에 이민아 전사님 두 분 같이 이렇게 쓰시고, 자, 전사님 마이크 잡어.
성령이 언제나 넘치며 은혜로 언제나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할렐루 할렐루 성령 주님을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감사가 언제나 넘치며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할렐루 할렐루 성령 주님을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사랑이 언제나 넘치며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할렐루 할렐루 성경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위로가 은혜 넘치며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은 서로가 있어요. 할렐루 할렐루 성령 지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아멘.
단체 사진은 다 찍었네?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움직이고 막
저기 올라가세요.
올라가야 될 것 같아. 목사님 이쪽으로 올라오세요. 목사님들 일로 올라오셔야 돼요. 담임 목사님 일로 올라오고, 목사님들 일로 올라오세요.
뭐? 그 사이 2부 사이지. 네.
의자 아니야? 자, 이쪽으로 올라오세요. 목사님들 일로 올라오세요. 홍 박사님은 저기 중중이 저기 앉아 계시네. 일로 올라오셔요. 단체 사진 찍게. 목사님, 윤동 목사님은 번쩍이니까 저쪽으로 가는 거고, 임원성 목사님 빨리 일로 오세요.
이리 쓰세요.
목사님들만 일로 오세요. 목사님들만 올라오세요.
아니, 목사님들 뒤로 가라고 좀 이렇게.
자,
앉아, 앞에 앉아.
뒤로.
아니, 뒤로 뒤로 쭉 가.
아니, 목사님 다 될까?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뒤로 뒤로 뒤로.
임원성 목사님 빨리 일로 오세요.
이렇게 앉아야 돼, 이렇게 앉아야 돼.
딱 맞는다, 딱 맞아.
예, 예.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마스크 써야 되는데 큰일 났다.
사랑합니다, 아버지.
김기절 화이팅!
옛날에 됐어요. 네, 사진은 옛날에
장로님 찬양 한 곡 하고 가셔야지. 강력계 욕인데.
한번 쓰고. 2부 사회인데 어떡하냐? 누가 또? 여기 축구사라가 있는데.
그러면 그 옆에서 이런 사람이 누구야? 옆에
그러면 돌아가는 거야.
이번에도
누가 돼?
아니, 여기 보면 알잖아. 이름 있을 때. 이거 내 거네. 이민아.
모두 바꿨대.
목사님, 구루마 있죠?
그거라잖아, 바꿨대.
수박 드려야 돼.
아, 여기다 벗으면 안 돼.
일부러 그랬네.
Thank you.
아니 제가 차를 못 들을 줄 알고 하다가 선교사님이 오는 길인데 여기에 연락을 먼저 근데
잠시 화장실 다녀오시고 티타임 잠깐 가진 다음에 3시 20분부터 제2부 찬양 축제를.